여러분들 미끼가 소라를 십 킬로그램 가지고 왔는데 미끼가 모자라면 한 대 가지고 갑시다. 소라만 가지고 왔어요. 전복 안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? 상추자에 있는 검등이에요. 며칠 전에 낚시한대요. 여기서 열심히 해봅시다. 또 오늘 소라를 쓰면 부지런히 오늘 미끼 만들어요. 미끼. 자, 미끼 부지런히 만들어 봅시다. 저 오늘 예상합니다. 두 마리 이상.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? 제 예상은 항상 빗나갔습니다. 왠지 들어갈 것 같은데 십 킬로그램도 모자래요 지금. 부대 가지고 못해요. 전복은 다 가봤는데 그냥 없어져 버려요. 요 며칠 전에 왔을 때 그냥 없어지더라고요. 까딱까딱 하지도 않는데 없어요. 그래서 아예 전복을 안 가지고 왔어요. 아, 내리 꽂아 그냥. 뭘 끄떡끄떡해서. 어, 왠지 들어갈 것 같아. 아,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두 대도 바빠요. 솔직히 두 대도 바쁩니다. 저는 입질이 없을 때야 두 대 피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대 펴고 낚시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네, 미끼 끼고다가 볼일 다 보는데 그 낚시가 죽는 죽어. 한 마리만 물어주세요. 뭘 미끼를 만들어가요. 만들어가 물에 터지 뿌는데. 물에 담가갖고 소름 뿌리 놓으면 괜찮다는데 그거 퉁퉁 불어 터지던데요. 십 원짜리 동전이 오백 원짜리 돼야 돼. 한 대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두 대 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. 주먹바늘 십 킬로그램 기반으로 바꾸려고. 까딱을 안 하네. 어, 거기 나와, 나온다니까 여기. 조력을 해. 좀 있으면 여기서 세게 밀어주고, 여기 좀 약해지고, 좀 있으면 또 여기서 세게 밀어주고, 왔다 갔다 해요. 여러분들 간식 먹읍시다. 라면. 아, 이거 농어대 하나 가지고 올걸. 사이버시나 좀 박아올걸. 와, 따 많다 많아. minnow 하나만 집어 던지면 바로바로 물어요 쟤네들. 오늘 점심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? 비엔나 소세지랑 요 빵이 하나가 점심이에요 오늘. 영수이가 가면서 제주 나가면서 반찬을 안 해놓고 와가지고 뭐 먹을 게 없어 집에. 어? 시어머니가 오시면 뭐 갈비도 하고 잡채도 하고 산적도 하고 동그랑땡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해놓고 왔어. 참, 이게 나라가 진짜 이게 나라냐고. 여러분들 낚시꾼들 참 웃깁니다. 고기 밥은 십만 원치 사가지고 뿌려주고 내 밥은 몇천 원. 도시락 그냥 편의점에서 도시락. 나도 마찬가지요. 오늘 십만 원치 미끼 사왔는데 점심 도시락이라고는 빵 하나하고 소세지 하나. 웃겨. 고기가 잘 먹어서 됩니까? 낚시꾼이 잘 먹어야지. 그래야 힘이 쓰지. 입질이라도 물어라.
아, 이렇게 다 묶었다 이거 거의. 돌돔은 없고 부시리밖에 없네. 아유, 여긴 비 온다는 소리가 없었어요. 돌돔이 온다는 소리 있었어. 어? 부속섬 나온다고 무는가요? 부속섬에 깡이 얼마나 많은데. 추자도의 원빈이 나타났다. 여러분들은 제가 머리 미는 걸 보고 싶습니까? 보고 싶으세요? 이 잘생긴 얼굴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남자는 머리빨도 좀 들어갑니다. 머리빨도. 왜 안 무냐 얘들? 오메! 온다. 한 마리 온다. 한 마리 와요. 이. 이야, 조용한데 너무. 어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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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더워라. 파라솔을 필까? 야, 오늘 입질도 없네. 이게 아닌데. 들어가! 한번 들어가! 오늘은 진짜 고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텄으니까 한숨 자고 갑시다. 예. 와, 물 생각을 안 하네. 엄매! 어, 잠시만요. 오! 오! 아따, 미끌리면 전쟁이다. 고기가 안 되니까 미끌리면 드글드글하네. 자, 이십오짜리라도 잡아갖고 어머니 배 썰어드립시다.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요.
오자, 오자. 아유, 다행입니다. 그래도 그래도 다행입니다. 한 마리 나와서 다행입니다. 그래도 그래도 어복이 살아났습니다. 이제 어복 이제 왔습니다. 눈빛 고기도 하나씩 나옵니다. 이제. 아, 수, 수놈은 나는 안 걸리네. 가을에는 살았으면 수놈이 잘 걸린다는데 모자리는 거의 배신을 하네요. 이제 또 갑시다. 또 부지런히 갈아야 돼 이거. 소, 어! 아, 원두를 이제 갈아야 되겠어 이번. 아씨, 바늘도 없는데 큰일 났네. 바늘, 와, 다 어디 갔구나 바늘이. 아, 오늘 미끌림 작살이에요 진짜. 바늘이 다 어디 갔고 없어요. 아홉 개를 떼어놨는데 세 개밖에 없노. 자, 여러분들 잡을 거 잡았으니까 한숨 주무십시다. 잡시다. 뭔 낚시예요. 설마 저 배가 나한테 오는 건 아니지요? 도시락 받으면 미안스러운디? 싸달라면 싸주는디 미안스러웠어요. 아, 도시락 주는데? 주잖아. 아, 아니 저는 안 줘도 된다고 했는데 미안스러운디? 무늬오징어가 딱 요만한 것들이 버글버글하다. 요만한 것들이. 조금 큰 거는 요 정도 하다. 요 정도. 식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여러분들 오늘은 고시리 먼저 하겠습니다. 고시리 항상 보면 먹다가 생각나는데. 밥 먹읍시다 여러분들. 맛있게 드세요. 밥 먹으면 졸린데. 삼치도 있어, 삼치. 밥 먹고 나면 딱 잠자기 좋다. 아, 파라솔 필까요 말까요? 피면은 걷는 게 귀찮아가지고 안 피거든요. 좀 펴야 될 것 같아. 너무 더워요. 아, 안 되겠어요. 아, 진작에 필 것 같아. 아, 시원한 걸 씨, 괜히 멍청하게 가만히 있다가 씨. 어째 오늘 한 마리나 아니면 한 마리 더 나올란가 모르겠네. 잡어가 지치 같아요, 지치. 잡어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. 그냥 큰 줄도 안 하는데 입질이 없습니다. 이 원투는 입질 안 하면 재미 진짜 없어요. 입질이나 조금씩 그래도 벤치라도 와가지고 흔들어주고 이래야지 표시나게 흔들어줘야 재밌지. 잡어가 소리 소문 없이 다 따보면 뭐 재미 하나도 없어요. 아따 오늘 미끼 갈다가 집에 가거든. 만족합니다. 한 마리 만족합니다. 오늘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예상했는데 만족해요. 아예 이것도 없습니다. 이것도 없어요. 이제 까딱까딱도 없습니다 지금. 예, 원투는 이 맛이지. 앉아서 묵 가면서 돌아가면서 커피도 한잔 하면서 이게 원투 낚시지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? 원매 원매 씨. 오! 오! 와따 마 덥다 더워. 한여름이네 한여름. 뭐가 달려있는디? 별의 별게 달려, 달려 올라오네. 별의 별게 다 달려옵니다. 개볼락 하나가 걸려오네요. 옆구리에 걸려서 지느러미 도르륵. 바람이 좀 붑니다.
여러분들 올해 처음으로 혹돔 하나 잡았습니다. 올해 처음으로 혹돔 새끼 하나 잡았어. 와, 진짜 덥다. 이 조끼가 더워 죽겠어. 조끼가. 영수이가 어디서 돈을 썼나 보자. 티머니 개인택시, 서울대 경찰서? 어디 갔다 온 거야? 용산 이가. 여러분들 서울 남대문 경찰서. 영수이 서울 갔나? 내 카드가 서울에서 끊겼는데? 아니 티머니 개인택시 끌으면은 다 서울로 나오는 것 같은데? 맞지요? 다 서울로 끊기네. 깜짝 놀랐네. 손이 좀 더 떨어지면 낚시를 다녀야겠어. 잡어가 너무 많아서. 아, 깡 치는 것보다 낚시 낫다. 그래도 잡았으니까 만족을 해야지. 찌낚시 갈락해도 좀 그렇고 내일 또 깡치로 찌낚시 가야 되나? 야, 한낮에 낚시 못하겠다. 와, 완전 미칠 것 같아요. 더워서. 완전 한여름. 내일은 오후에 상설이나 잡으러 가볼까요, 여러분들? 아, 그냥 통으로 두, 두 개씩 꼽아놨어요. 통으로. 막 그냥 아, 큰 거 묶고 싶은 거 묶으라고. 도저히 조각 내니까는 잡아들 때문에 살지를 못하고. 야, 씨, 나 이거 하나 있어요, 이제. 스냅도래. 이게 하나 있습니다. 이게 마지막이에요. 몇 개나 해먹노? 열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다 해먹었어요. 저 낚싯대 하나 가지고 왔는데. 야, 저 한 마리를 잡자고 세 곳 이렇게 나가지고. 오전 낚시만 하고 들어갈 걸 그랬습니다. 종일 낚시 진짜 개 힘들어요. 아, 그 진작에 일찍 들어갈 걸 그랬습니다. 일찍 들어가가지고 물 빠졌을 때 문어나 한번 잡으러 갈 걸 그랬어요. 내일은 뭘 하지? 아, 문어도 잡고 싶은데 입질을 하면 재밌는데 입질 안 하면 세상 찌는 거야 이거. 입질이나 좀 탕탕 쳐주고 이래야 재밌는데 재미가 없습니다 오늘은. 내일은 찌낚시나 해야겠어요. 여러분들 무세요. 물어요. 아, <laughs> 나 머리 밀면 감색이 칠 때 뒤에서 바람 들어와요. 바람 모자 사이로 바람이 들어오면 얼마나 추운지 아세요? 닭머리 원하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 지금. 여러분들 저 이제 찾지 마세요. 저 물에 빠지러 갑니다. 여러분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. 아, 신발 다 젖었네. 여러분들 저 찾지 마세요. 이 잘생긴 이제 영철이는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들. 이제 접고 갈 준비합시다 이제. 기억해줘 내 머리를. 내 머리를 기억해주세요 여러분들. 제 머리를 기억해주세요. 내가 이 바다로 내려야 돼요. 살았냐? 죽었냐? 어, 애가 상태가 안 좋아진다? 오십 일 찌끔 넘어요. 오십 일 찌끔 넘어.
살란가 모르겠다. 졸린가 누워있는데 살 것 같기도 한디. 좀 있으면 올라올 거, 살 것 같은데. 지금은 누워있지만 내일 되면 서 있을 거야 아마. 이래 뭘 이래갖고 어떻게 사냐고. 이렇게 우리 윤이는 어떻고 윤지는 어떻고 영순이는 뭐 알아서 뭐 많이 봤으니까 뭐 괜찮고. 요 옆으로는 폭은 오 센티미터, 길이는 십 센티미터. 아, 밀면 땡기네.